오늘 창세기 이십사 장입니다. 오늘 본문이 좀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찾아보셔야 됩니다. 창세기 <clears throat> 이십사 장, 이십, 이십삼 장이네요. 네. 창세기 이십삼 장 십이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 지난번에는 노아가 방주를 만들었죠. 우리 성전건축과 관계되는 부분들을 전달해 드리는 겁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아브라함이 이에 그 땅의 백성 앞에서 몸을 굽히고 그 땅의 백성이 듣는 데서 에브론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합당히 여기면 청하건대 내 말을 들으시오. 내가 그 밭값을 당신에게 주리니 당신은 내게서 받으시오. 내가 나의 죽은 자를 거기 장사하겠노라. 에브론이 아브라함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내 말을 들으소서. 밭값은 사백 세겔이나 그것이 나와 당신 사이에 무슨 문제가 되리이까. 당신의 죽은 자를 장사하소서. 아브라함이 에브론의 말을 따라 에브론이 헷 족속이 듣는 데서 말한 대로 상인이 통용하는 은 사백 세겔을 달아 에브론에게 주었더니 마므레 앞 막벨라에 있는 에브론의 밭 곧 그 밭과 거기에 속한 굴과 그 밭과 그 주위에 눌린 모든 나무가 성문에 들어온 모든 헷 족속이 보는 데서 아브라함의 소유로 확정된지라. 그 후에 아브라함이 그 아내 사라를 가나안 땅 마므레 앞 막벨라 굴에 장사하였더라. 마므레는 곧 에브론이라. 이와 같이 그 밭과 거기에 속한 굴이 헷 족속으로부터 아브라함이 매장할 소유지로 확정되었더라. 아멘. 오늘 무슨 뜻일까요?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가 백이십칠 세 살고 죽은 겁니다. 그래서 부인을 장사를 치, 장례 치러야 될 거 아닙니까? 장례 치르려고 땅을 보니까 막벨라 굴이 마음에 드는 겁니다. 그래서 그 에브론이니까 주인이 주인해가지고 내가 여기 우리 아내를 장례 치르고 싶은데 좀 허락해달라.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그냥 저릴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러니까 이 사람이 아니, 얼마든지 하세요. 뭐 하시면 되죠. 이거 뭐 우리 뭐 우리가 뭐 그런 사이니까. 아니 내가 값을 치르고 이 땅을 살 테니까 값이 얼마냐고. 그러니까 아유 그럴 필요 없습니다. 우리가 아니니까 그런 관계니까 우리는 그냥 말로 어, 형제 형님 아우 아닙니까? 끝까지 아브라함 물어봐가지고요. 은 사백 세겔을 주고 그 땅을 산다니까요.
그게 얼마나 중요한지 아십니까? 지금도 영토 분쟁하는데 이게요. 성경이 땅 문서, 땅 문서입니다. 봐라. 우리 아브라함이 돈 주고 산 땅이다, 이 땅. 우리 땅이다, 이 말입니다. 그죠? 여러분, 땅 없으면요, 비참해집니다. <laughs> 쫓겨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가지고요, 막벨라 굴을 산, 지금 땅을 샀죠. 아브라함이죠. 여러분들 집에 가셔서 한번 창세기 이십삼 장을 다 읽어보세요. 예. 만약에 그때요, 아브라함이 땅을 안 샀으면 지금도 자기가 아닙니다. 예. 나가면 나가야 됩니다. 됐죠? 예. 그래서 우리 산업선교가 우리 교회의 시간표를 가장 잘 따라가고 앞장서서 이끌어 나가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 시간표는 새로운 시작이다. 그래서 하나님 주신 힘을 얻어라. 산업선교가 먼저 예배를 갱신해라. 네. 요한 삼서 일 장 이 절입니다. 일하다 보면 놓칩니다. 은혜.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아멘.
산업선교가요, 예배를 살려야 됩니다. 이렇게 은혜 받은, 은혜를 받은 산업인을 통해서요, 방향이 나오는 겁니다. 자꾸 안 그러면 일만 이야기하면 지쳐버린다니까요. 여러분 은혜 받아요. 여러분의 방향이 뭡니까? 여러분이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축복해야 할 이유, 방향이 맞는 거예요. 교회와 전도자의 보호자, 동역자, 집주인입니다. 예.
아멘.
우리 강지호 목사님 어디 하신 분, 아, 이번에 우리 십일월 칠일 예배 한번 단단히 한번 준비해 보세요.
아멘.
꽃도 한번 세워보시고, 예, 그때 꽃 세우는 겁니다, 앞에.
아멘.
그날 예배 국장 딱 세워도 됩니까?
그러니까 있잖아요. 한복 좀 입고 하지. 한복.
편안하게, 편안하게. 다음에 임직할 때, 장로 임직할 때 다 보일 거예요. 양복 입으랍니까?
한복 준비해놔.
예.
한복 있는 사람 보고 하죠.
어쨌든 편안하게 하세요. 예. 예. 그래서 여러분들 어릴 때, 아, 이 중직자들이 제대로 역할을 하는 교회구나라고 보여주셔야 되겠죠, 그죠?
아멘.
예. 배우셨잖아요. 여러분들은 렘넌트의 발판이요 후견인입니다.
아멘.
아멘.
지금 여러분들이 매주마다, 매달마다 이십만 원씩 렘넌트 간식비를 지원해줘서 토요일마다 우리가 늘 캠프하고 그걸 뜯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여러분들이 지금 전도운동을 후원하고 있다니까요.
아멘.
아멘.
세 번째입니다. 홀리 메이슨데 이 여러분 과제입니다.
홀리 메이슨 알죠? 이제 성전 건축하는 일에 산업인들이 먼저 기도를 담아야 됩니다.
아멘.
그 사람이 홀리 메이슨입니다. 그래서 오늘 두 번째입니다. 오늘 산업인 아브라함이죠. 아브라함이 첫 번째, 아내 사라가 죽었어요. 백이십칠 세. 오래 같이 살았습니다. 징글징글하게 살았습니다. <laughs> 네. 그럼 하나님 또 빨리 불러가신 걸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laughs> 우리 교회는 대부분 다 남편을 빨리 불러가셔서 하나님. 말씀 오래 살도 기도 하세요. <laughs> 그래서 에브론, 헷 족속에 해당되는 에브론에게 이야기하니까 이 사람이 그냥 하라는 거예요. 그냥. 그냥 매장해라고. 땅 줄 테니까. 만약에 그때 그 말을 혹 해가지고 하면 큰일 난다니까요. 이번에 우리 총마이가 좀 사고를 쳐서 <laughs> 왔는데 제가 다시 돌려줬어요. 네, 등록금 돌려줬습니다. 백사십칠만 원. 그게요, 말은 괜찮다 하죠? 나중에 두고두고 말 옵니다. 그래서 제가 그대로 등록금 돌려줬어요. 재정님께 쏴줬습니다. 근데 금전관계가 사단이 튼다는 통보나니까요. 네. 그냥 해놨는데 아니다. 우리 사야 되겠다. 그래서요, 아브라함이 은 사백을 주고 그걸 구입합니다. 구입. 이게요, 후대에게 뭐가 되냐? 후대에게는 이게 그 성경 창세기 이십삼 장이 땅 문서가 됩니다. 문서 알죠? 이거는 확실하게 우리 땅이다. 우리 선조 아브라함이 돈 주고 산 땅이다. 제가 왜 자꾸 땅한테 흥분합니까? <laughs> 지금 우리 교회가 우리 땅이 아니다 지금. 그래서 여러분들, 그러니까 후대가요, 그 주장할 수 있잖아요. 여러분들에게 잠깐 보고 드릴게요. 성전부지 매입에 대해서. <clears throat> 사실 사람들은 그렇잖아요. 자기는 싸게 사고 싶고 비싸게 팔고 싶고. 그래서 이제 저, 접점을 찾아가지고 해결되는 게 그거 아닙니까? 그죠? 본인들은 사실은 우리가 실수했죠. 주인이 제일 처음에 오억이 나왔거든요. 왜냐, 남편이 죽고 돈이 없어가지고 급하게 그걸 급매를 내는 겁니다. 제일 처음 우리 교회 내렸습니다. 근데 우리 교회가 그때 막 옮겨가지고 없잖아요. 가져가는 게 믿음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딱 혼나고 있는데 부동산 하시는 두 분이요. 이들은 오억이 가치 이상이다. 딱 잡은 거예요. 그래서 자기들은 그 내지도 않고 바로요. 급하게 해가지고 본인들도 본인도 일도 안 들어갔습니다. 다 대출해가지고 딱 박아가지고 그거 샀거든요. 이렇게 해요. 그렇게 세월이 지금 이제 육 년이 지났단 말입니다. 네. 근데 사람이 죽어나가. <laughs> 저 땅과 관계된 남편 두 분이 돌아가셨거든요. 그 옆에 있는 남편 돌아가시고 부동산 두 분이 한 분 돌아가셨어요. 지금 자기는 시달려. 왜냐? 자꾸 앞에 친구 부동산 했던 돌아가신 친구 자녀들이 왜 아버지가 산 땅에 대해서 자꾸 우리가 이자를 내야 되고 맞잖아요, 그죠? 오늘 그죠? 우리 윤재숙이 물어보더라고요.
네.
김성도에서 남긴 게 빚밖에 없다네. <laughs> 그래서 어, 이거 어떻게 하면 됩니까? 상속 포기각서를 쓰라고. 아세요? 가까운 사람이 빚을 지고 죽으면 그 빚을 자연스럽게 이렇게 숨게 됩니다. 이렇게. 갚아야 돼요. 그 이제 자꾸 하니까 시달리잖아요. 본인도 시달리잖아요. 그래서 다 주고 와서 우리한테 사달라고 계속 이야기하는 겁니다. 본인은 이제 한 개 있는 거예요. 한 개. 네. 이거, 이거에 팔겠다.
음.
이제 그러면서 제가 한 말이 대출 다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음성 파일도 다 들려줬어요.
음.
근데 이제 이번에 와서 조사해 보는 거예요. 이제 농협 직원이. 자기가 막 밥 먹고 있는데 급하게 전화 와서 그냥 이야기했다는데 주인은 그걸 딱 이제 언약을 잡은 거죠.
음.
일단 그 제 이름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거예요. 왜냐, 목사님 이름으로 국세청에 등록된 세금이 없다는 거예요. 이제 요즘은요, 대출이 다 막혀있대요. 다 막혀있고, 겨우 이제 아파트 이거 하는 게 있다는 게 도시에 있는 부동산 먹고 살고 시골에 있는 부동산은 전부 다, 아, 지금 손가락 보다네요. 우리도 급하게 할 필요 없고, 그래서 어제 이제 이전상 가서 우리 이제 법인 대표를 바꾸면서 계약을 또 제하고 했어요. 제 이름 바뀌면 또 이 년을 더 했거든요.
음.
이 년 끌어놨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주인은 시월 달에 계약 하나 지금 막 붕 떠 있습니다, 지금.
음.
근데 직원이 가면서 한 마리 이러더라고요. 이밖에 대출이 안 된답니다.
아,
네. 그러면 말이 안 맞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빠져나오기로 했습니다. 네. 왜냐, 당신이 한 말하고 실제하고 다르네. 그럼 당신이 너무 높게 뒀단 말 아니냐. 맞잖아요. 그죠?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제가 특별 일에 전문성이 있는 분들, 재정국 플러스 건축국 플러스 현부동산 <laughs> 우리 교회를 돕겠다는 부동산 사장님 이번에 시월 마지막 주에 장로, 장로 인집 받거든요. 우리와 같이 독도도 가시고 그 아들 가정을 제가 가서 이렇게 키워가고 있잖아요. 그죠? 목사님 제가 이 일 이번에 헌신하고 싶다더라고요. 진짜 또 실무에 들어가니까 오순자 국장님도 까막눈이고 <laughs> 여러분 믿음만 있어. 목사님 한다고 하겠습니다. 근데 재산도 없고. <laughs> 근데 이제 이제 팀이 구성되어져서 나는 빠지고 서로 이야기를 하고, 이게 또 우리 좋은 이사님이 부동산 학과 나왔습니다. 당장 따다닥 치더니 딱 나오더라니까요. 시집에서 그렇게 비싼 가격은 아니라는 거예요. 아닌데 또 그렇게 뭐 우리가 원하는 만큼 싼 가격 또 낸 것도 아니고, 우리 이분 전문 이분은 목사님 딱 가장 정확한 가격은 이제 낮게 잡아서 팔억 오천이라 했더라고요. 근데 이 사람 입장에서는요, 세금을 내야 돼요. 세금. 세금 굉장히 많이 냅니다, 이게요. 그럼 자기들 오억에 사가지고 팔억 오천 주고 세금 내고 나면 남는 게 왜 빼, 빼 많아요. 육 년 동안 가지고 있었는데. 이런 가정이 있기 때문에 우리 안에서 잘, 내가 볼 때는 그분이 이까지 낸다 했거든요. 예. 잘 이렇게 의논하면 팔억 오천에서 구억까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 될 겁니다. 그래서 제가 왜 오늘 이야기했냐. 지금 안 해놓으면 우리 후대가요, 할 말이 없다니까요. 그때 좀 힘들어도 그냥 사놓으니까 이제 후대들이 이거 우리 땅이다. 야, 그 지금요, 그 사라의 무덤을 가지고 전쟁도, 전쟁도 터뜨려야 돼요. 그게 저 안에 블레셋 사람들, 팔레스타인 지역 안에 있거든요. 야, 분명 안 받냐? 이거 우리 선조가 사가지고 우리 땅이야. 네. 그래서 우리 일 세대들이 조금 개선하면 우리가 월 낼 수 있는 건 능력이 되거든요. 그 이자, 이자에 대한 부분들. 그래서 이게 이제 문제가 내 이름으로 안 되니까 <laughs> 이제 이걸 연구를 하셔야 됩니다. 근데 가만 생각하다가 농협 팀한테 어, 그래, 현금으로 사면 되겠네요. 그러니까 현금이 제일 저거더라고요. 근데 현금 어디 있지? 어, 그러면 되겠네. 여러분들이 다 해서 오천만 원 대출해 오세요. 다 해갖고 내 통장에 놔둬도 돼요. 이렇게 해갖고 하고 교회에서 여러분들 거기에 대한 이자를 주고 되잖아요. 그래서 이 방법밖에 없는 내 이름을 하려고 하니까. 왜냐? 교회 법인은요, 이자가 오 퍼센트예요. 개인 법인은 이자가 삼 퍼센트밖에 안 되는 거예요. 이게 큽니다. 우리가 할 수 있답니다. 우리 교회 법인으로 해가지고 우리 교회에 할 수 있는데, 그러면 그 돈에 대한 퍼센테이지가 오 퍼센트까지 올라갈 때 이제 오 퍼센트면 이자가 꽤 높는 겁니다. 네, 이렇게 되니까 앞으로 이 팀들 중심으로 더 관심 있는 분들이 좀 팀 구성이 되어져서 이제 좀 만나가지고, 우리는 아무 사전 그게 없잖아요. 근데 벌써 이분은 다 조사했더라니까요. 거기는 문화재 지정구역이라고. 높이는 십사 미터까지 올라갈 수 있고, 십사 미터 올리려면 경주처럼 유화 올려야 되고, <laughs> 이게 다 이제 장단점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요. 땅에 대해서. 그래서 좀 전문성 있는 분들이 붙어가지고 사전 지식을 가지고 이야기를 할 때 조금이라도 내릴 수 있겠어요. 자기는 마지노선이 지금 아, 이거거든요. 이거 마지노선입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시고 기도를 담아주시고, 이번 기회 놓치면요 진짜 모릅니다. 이분이 이제 에이 그냥 공시해버리잖아요, 그죠? 그 누구든지 알 수 있도록 땅을 내버리면 막 붙어 경쟁이 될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러면 이제 조금 그만하게 됩니다. 우리 교회가 일 순위로 먼저, 원래 처음부터 이야기 그렇게 됐습니다. 만약에 땅을 팔 경우에는 교회와 일 순위로 의논하기로 계약이 그렇게 됐어요. 아시고, 어제 그분은 그런 내용 잘 모르고 있다니까, 우리 형편 잘 모르고 내 이름을 바꿔야 되는 걸 알고 있거든요. 그 자기가 또 얼른 내 이름을 해도 이 년 또 해주셨어요. 이천이십삼 년까지. 그래서 우리가 좀 그 사이 동안 좀 시간을 벌어놨으니까, 그렇다고 끝까지 뭐 늘어간단 말이 아니다 보니까 안에서 좀 최고의 아이디어가 나와서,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은행에는 돈을 빼야 되는데 지금 정권이 다 묶어놨답니다. 안 된답니다. 그래서 정권이 좀 바뀌고 이렇게 해야 된다는 지금요. 농협 직원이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고, 우리 교회는 전문팀을 구성해서 기도해가지고 만나서 대화하더라도 뭔가 대화가 돼야 되는데 우리끼리 멀뚱, 우리는 똥만 멀뚱 멀뚱. <laughs> 그래도 믿음 하나 있으니까요. 네, 기도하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 아버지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역사교통 충만하신 은혜가 앞으로 리더타운을 세워서 우리 어린아이부터 우리 노년에 이르기까지 교회가 완전히 복음으로 또 삶으로 책임지기를 소원하는 마음으로 성전부지를 두고 기도하는 우리 모든 산업선교회 회원들 머리 위에, 그 산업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